안녕하세요. 정규직 채용 공고 알려드리는 K장녀입니다. 구독해주시면 더 많은 채용 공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지역 채용 공고 있으시면 댓글 주세요. 먼저 수도방위사령부 공무직 근로자 채용입니다. 청소관리원 정년 65세, 조리원 정년 60세입니다. 청소관리원은 60세 넘으신 분도 지원이 가능해요. 50, 60대 엄마 아빠를 위한 채용 공고이니 청소관리원과 조리원 위주로 소개해드릴게요. 청소관리원과 조리원은 월급 약 220만원 정도입니다. 추가로 상여금이 지급된다고 하네요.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주 5일 8시간 근무하시게 됩니다. 원서 접수는 10월 27일까지입니다. 잊지 말고 접수하세요. 다음은 계룡대 근무지원단 공무직 채용 공고입니다. 시설대대의 청소관리 반장, 미화원 5명을 채용하고요. 본부대대에서는 환경미화원 남자 1명 채용합니다. 정년이 60세까지이네요. 군부대에 근무하는 만큼 복지도 좋은 것 같습니다. 명절 상여금도 55만원 1년에 2번 지급된다고 하네요. 군마트도 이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원서 접수는 10월 31일까지 이내에 합격하시면 내년부터 일하시게 됩니다. 월급은 청소반장 260만원, 미화원 월급 약 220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다음은 과천시 조리사 등 채용 공고입니다. 조리사, CCTV 관제원, 도로보수원, 산불진화대를 뽑습니다. 나이 61세 미만이신 분은 지원 가능해요. 과천시에 주소 등록이 되어 있으신 분만 지원 가능합니다. CCTV 관제원을 제외하고는 필수 자격 요건이 있네요. 확인해주세요. 조리사 연봉 약 2,900만원, 도로보수원은 연봉 4천만원이 넘습니다. 산불진화대는 4,300만원이 넘네요. 원서 접수는 10월 29일까지입니다. 다음은 인천시설공단 환경미화 채용공고입니다. 총 11명을 뽑아요. 정년 60세이고요. 마찬가지로 인천에 거주하신 분만 지원이 가능하네요. 하시게 될 업무는 공단 환경미화 업무라고 합니다. 월급은 약 220만원 정도 되네요. 추가로 수당도 많습니다. 여기엔 체력시험을 보네요. 악력, 모래주머니 메고 달리기, 줄넘기 시험을 본다고 합니다. 원서 접수는 11월 5일까지입니다. 아직 시간이 여유롭지만 체력 준비해 두셔야겠어요. 원하시는 지역 채용 공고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 반영하겠습니다. 장녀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